손머리 위로 박수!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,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, 한 줄을 둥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술 맛이 절로 난다. 하! 둥기당기 둥기당기다. 자, 다같이! 둥기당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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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기당기다. 하! 사랑 사랑 내 사랑아, 어우와 둥둥 내 사랑아, 열두 줄 가야금에 시린 내 사랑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. 하! 아니, 오토를 맞춰놓으면 어떡해. 자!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, 북옥간장에 타는 소리, 하! 한 줄을 둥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술 맛이 절로 난다. 하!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둥기당기 둥기당기당. 사랑 사랑 내 사랑아, 어우와 둥둥 내 사랑아, 열두 줄 가야네 시름을 사이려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짱이에요? 아니 근데 사진을 찍으시려면 저를 찍어야 되잖아요. 영상을 찍으신다면서 저기를 찍고 계시면 어떡해요. 이 세팅도 안 해놓고 사진 찍으신다고. 자, 봐봐요. 자, 음, 음, 예뻤어요. 살이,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제가 다이어트를 했어요. 다이어트를 성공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우, 막 추워가지고 입이 얼어서 침이 막 나오는데 <laughs> 잠깐 노래해야 돼요. 자, 자, 노래할게요. 아, 저기, 아니, 앉아 계시면 좋을 텐데. 아, 추우셔서 그런가요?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정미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음에 또 수원에서 또 행사를 하고 뵐 수 있는 날이 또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. <laughs> 자, 자, 마지막 곡 음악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. 호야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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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리야. 하! 어청마루 거기에 서서 마을의 가람을 기억하는 하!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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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대머리 숫대에 앉아 울불 바람을 막아주는 하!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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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진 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소를 막아주고 말없이 물을 지켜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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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이야 풍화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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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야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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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리리리 해 띄워라 노를 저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춘다. 진또배기 다같이 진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줘. 다같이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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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진 바람을 견디며 바람의 심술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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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디야 동화를 울려라 만선이다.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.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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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디야 진또배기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